오늘 주제가 프레임 싸움에서 이기는 법, 주도권 싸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런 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 카테고리화 이론에 대해서 먼저 배워야 됩니다. 카테고리화 이론, 범주화 이론 이런 것들을 먼저 배우고 나서 아, 우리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프레임을 인식하고 싸움에서 이기는지에 대해서 사회학적으로 좀 배워본 다음에 심리학적으로 좀 배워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테고리화 이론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인간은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가게 되면 그 환경에 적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고 새로운 담임 선생님이 오면은 어떤 행동을 하죠? 우리와 일 년간 같이 할 새로운 담임 선생님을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어떤 사람인지 규정 지으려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판단을 해보려고 하겠죠. 이걸 갖다가 카테고리화 이론 혹은 범주화 이론이라고 하게 됩니다. 우리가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도 이 회사가 어떤 내규를 가지고 있는지 혹은 어떤 주의할 사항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은 인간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고 새로운 반에 배정된 선생님의 심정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똑같습니다. 새로 맡은 나의 반이 학생들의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해 할 것이고요. 말을 잘 듣는 학생들인지 아니면 말을 잘 안 듣는 비행 청소년들이 주류를 이루는 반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누가 누구의 기준을 맞출 것인가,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파악하려는 신경전이 벌어지고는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인간이라면 잘 지내보려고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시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내가 어떤 공간에 딱 떨어졌어. 예를 들어서 사바나 초원에 떨어졌어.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아, 이 공간이 물이 많은지, 여기는 밤이 찾아오면 되게 날이 추워지는지 이런 것들을 규칙성을 잘 파악해야지 이 환경에 잘 적응해서 살아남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이 환경이 어떤 것인지 파악하려고 하고 규칙성을 찾는 행동이 카테고리화 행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사람들끼리도 이런 행동을 한다. 이것이 바로 카테고리화 심리 이론인데 여러분들이 재회를 할 때 사용하는 것은 이 재카테고리화 이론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재카테고리화 이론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우리 학교에 다니면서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런 반이 형성됐다가 이 학년을 쉬고 삼 학년 때 또 다시 뭉쳤어. 예를 들어서 그렇게 가정을 해본다면 알 수 있지만 아마 맨 처음에 만났을 때처럼 긴장감이 돌고 너무 탐색전을 많이 하지는 않겠지만 이전과 똑같은지 아닌지 변한 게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탐색하는 재카테고리화 행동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일정 기간 뭐 일 년이라던가 육 개월이라던가 떨어져 있는 기간이 있으면은 혹시라도 뭔가 변한 게 있는지 혹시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에 대한 적응을 하기 위해서 또 재카테고리화하는 행동이 일어나겠죠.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첫사랑을 십 년 만에 새로운 직장을 취업했는데 만났다고 생각해 보시면 알아요. 그러면 아직도 십 년 전과 똑같은지 그대로인지 외모는 바뀌었지만은 어떤 가치관이 생겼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꼭 우리가 첫사랑이 아니더라도 일반 친구나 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처럼 오랫동안 안 보고 지내면은 뭔가 변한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행동을 재카테고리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뭔가 변화된 기준과 달라진 프레임을 보여준다면 새롭게 상대방에게 받아들이게 만들 수 있겠죠. 예, 이런 것들이 바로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이 프레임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사상, 신념, 호불호, 습관, 친구나 가족들 간에 내가 보이는 관계적인 행동 태도, 인생의 목적, 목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들이라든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 습관들, 한 문장으로 정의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쭉 살면서 경험상 이게 더 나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기준을 가지고 하는 행동들을 다 프레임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철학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제가 프레임이다, 철학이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십 년 넘게 연애 코치 생활과 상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남자와 여자들이 상대방의 프레임을 맞추기 위해서 비위를 맞추고 안간힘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미르코의 생존연애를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아직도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좋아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상대방의 원하는 걸 다 들어줘야 내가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과연 어떤 결과가 나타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철학, 이 프레임을 포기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처럼 비춰질 것 같습니까? 예를 들어서 좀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드리면 버릇없는 학생들에게 이상한 장난이나 당하며 쩔쩔매며 수업을 어떻게든 진행시켜 나가기 위해서 비위를 맞추고 끌려다니는 교사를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금쪽 같은 내 새끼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일곱 살짜리 어린애를 어쩌지 못해가지고 비위 맞춰주고 장난감 사주면서 어때? 기분 좋아? 이제 화 풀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어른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딱 정확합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의 정체성과 권위, Prize를 포기하고 상대방에게 매달리게 되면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무시를 당하고 가치가 낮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강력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회사에 다녀서 지각을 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을 하고 싶어하는 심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지각을 했는데 그냥 사장이 대충 지나가. 처벌이 별로 없어. 어? 그러면 또 지각해도 되나? 어디까지 해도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게 인간의 카테고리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카테고리화 심리 이론 위에서 이야기를 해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디까지 이 사람이 장난을 쳐도 받아주는 것인지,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 것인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에게 장난감을 사달라고 하면 어디까지 사줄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게 애들이고, 여러분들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에게도 계속 장난을 치며 엄마에게 어떻게까지 편하게 굴어도 괜찮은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싶은 게 또 애들 마음입니다. 모든 인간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만 하더라도 부모님한테 슬슬 장난을 치며 버릇없는 거 다 받아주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부모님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아주 버릇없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부모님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옛날 속담에서도 이런 말이 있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도 샌다. 뭐 이런 얘기 있는 것처럼 부모가 그렇게 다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걸 애들이 어디까지나 의도를 해서 이런 행동을 하겠어요? 아, 내가 부모님을 이겨먹어야겠다. 부모님은 내가 어떻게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행동하겠습니까? 아니죠. 그런 건 당연히 의도하는 것들이 아니고 내면 세계 본능상 카테고리화하는 행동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어디까지 이걸 허용을 해주는지 알고 싶어하는 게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친한 친구가 있으면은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를 알아보고 싶겠죠? 여러분들이 썸남이 있어도 썸녀가 있어도 다 어떻게 해보겠어요? 얘네들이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를 확인해보고 싶겠죠? 이런 심리가 오늘 수업에서 배울 슈 테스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호감 있는 남자나 여자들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싶은 감정을 느끼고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이걸 갖다가 전문용어로 슈 테스트라고 하는 겁니다. 과연 어디까지 버릇없게 굴어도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러는 과정에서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들을 허용해 주면은 여러분에게 심각하게 버릇없는 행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 더 이상 여러분들을 인간으로서 존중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무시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욕하고 여러분들을 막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더 이상 그 사람은 여러분들을 쫓아다닐 수 없게 됩니다. 마치 버릇없는 중학생들에게 이상한 장난이나 당하면서 쩔쩔매면서 아 얘들아 수업 좀 하자 이런 식으로 비위를 맞추면서 수업을 진행시키는 그런 교사처럼 말이죠. 그러면은 그런 나쁜 취급을 당할 수 있겠죠. 아 선생님 재미없어요. 오늘 수업 안 할래. 막장이 되겠죠. 이 권위가 사라져서 그럽니다. 권위가 사라진 이유는 여러분들의 철학이 확실하지 않아서이겠죠. 이 연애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강력한 프레임, 기준을 현실 세계에 보여주고 실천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프레임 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더 강력한 철학을 보유하고 있는지, 이 사람의 태도가 얼마나 확고한지에 따라서 선생님이 학생들을 리드할 수도 있고 프레임에 말려서 학생들에게 쩔쩔매는 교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호구처럼 상대방에게 다 맞춰주다가 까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많은 짝사랑을 시도하거나 재회를 시도하는 사람들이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허용해주고요. 기준 없이 굴다 보니까 세상에는 나쁜 개는 없다라던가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오는 버릇없는 강아지나 아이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막대하다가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심각하게 무시하게 되고 좋아하는 마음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여러분들의 프레임을 확립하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그 차례가 아직 실력이 부족한 상황이니까 누군가를 만나는 초반에 나오는 여러분들의 프레임이 확고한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오는 이 C-테스트 처리법을 배워보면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자를 대할 때 혹은 여자를 대할 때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례적으로 분석을 해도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말로써 C-테스트를 가하는 경우는 사실상은 상대방이 우리에게 C-테스트를 날리는 상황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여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